안녕하세요, 제논입니다. 네, 오늘은 편의점에 가보니까 새로운 음료가 또 출시를 했길래 준비를 해보게 되었는데요. 바로 이 음료입니다. 오리지널 에너지 드링크 레몬 라임이라는 음료를 준비를 해봤는데요. 어떤 분의 말씀으로는 여기 캔에 새겨져 있는 영어가 넷플릭스 문구다라고 말씀을 해주신 분도 계셨는데, 사실 제논은 잘 모르겠어요. 넷플릭스가 뭔지는 아는데 영화 관람하거나 그런 거를 할 수 있는 일종의 프로그램이잖아요. 그 프로그램은 알고 있는데 제논이 넷플릭스로 영화나 그런 걸 관람해 본 적이 없어서 자세한 건 잘 모르겠어요. 근데 듣기로는 넷플릭스 문구라고 하더라고요. 네, 이런 문구가 새겨져 있고요. 사실 제논도 넷플릭스를 알긴 알지만 본 적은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. 네, 일단 이렇게 새겨져 있는 걸 볼 수가 있고요. 자, 그러면 얼른 까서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향부터 맡아봐야겠죠? 레몬향 납니다. 레몬향인지 라임향인지 구분은 잘 안 가는데 일단 라임향이랑 레몬향이 같이 나요. 마셔볼게요. 이게 레몬이랑 라임이랑 섞여가지고 구분하긴 어렵지만 맛은 딱 꽐라만시 느낌의 맛이에요. 그 꽐라만시라고 과일이 또 별도로 있잖아요. 그 맛하고 얼추 비슷한 것 같고요. 그리고 어린이분들이나 성인분들한테 추천해 볼 만한 제품은 맞아요. 네, 추천해 볼 만하긴 하지만 고카페인이 함유되어 있기 때문에 주의해서 드셔야 돼요. 네, 한 병 정도가 제논이 봤을 땐 적당할 것 같고요. 왜냐면 건강이 안 좋아질 수가 있기 때문에, 네, 고카페인이 들어있어서 건강에 해롭기 때문에 한 병씩 먹는 거를 추천드립니다. 절대 두세 병 이상 먹는다? 안 돼, 안 돼. 큰일 나. 네, 그거는 제논과의 약속, 네, 지켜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위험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요. 이게 에너지 음료는 에너지 음료인데 에너지를 잃어버릴 수도 있어요. 너무 많이 마셔가지고 위험해. 왜냐면은 고카페인이 그렇게 위험한 물질이기 때문에. 그래도 제논의 생각은 한 병씩만 마시자. 네, 이렇게 말씀을 전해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맛은 확실히 있네. 네, 꽐라만시 느낌의 맛이어서 맛은 확실히 있고요. 그리고 탄산도 있습니다. 네, 탄산음료이기 때문에 탄산 이온 음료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. 아까 제논이 말씀드렸던 대로 어린이나 성인분들도 똑같아요. 한 병씩만 드시는 걸 추천드려요. 왜냐면 성인이나 어린이나 고카페인은 위험할 수 있기 때문에 한 병씩만. 아무리 이온 음료라고 해도 건강관리는 신경 써야겠죠. 이온 음료는 좋긴 하지만 고카페인이 들어가 있는 음료는 가급적 너무 자주 먹는 거는 안 좋기 때문에 적당히 먹자. 오늘은 음료수 이거 한 병으로 만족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카페인이 높아가지고. 네, 오늘은 이렇게 오리지널 에너지 드링크 레몬 라임이라는 음료를 마셔봤는데요. 이게 고카페인이 많이 함유가 되어 있대요. 그래가지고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. 하루에 한 병만 마시고 너무 많이 마시는 건 비추합니다.
맛은 나쁘지 않아요. 근데 한 병씩만 먹자. 네, 오늘은 이렇게 오리지널 에너지 드링크 레몬 라임을 마셔봤고요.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랑 구독 한 번씩 꼭 부탁드리고요. 제노는 다음에 더 재미난 영상과 재미난 주제로 여러분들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. 빰빰빰빰빰빰빰.